근데 저 나무들은 은목수 같기도 하고, 와, 쫙 심어놨네. 이야, 우와, 저 트럭 뒤로도 야 줄을 막 쫙 서가 있다. 우와, 우와, 너무 참 탐스럽다. 응? 우와.
빨리 내리시소.
요 어디라 야?
여기 휴게소.
그 휴게 이름.
휴게소 모르겠다. 내리갖고.
이름 모르겠다 휴게소랍니다.
빨리 내리소.
모르겠다 휴게소 이름. 예. 억수로 나무 저거, 이야, 지기 주네. 아, 칠서 휴게소도 있었네. 아무튼 야, 이 칠서 휴게소에 저 나무 저거 안 보이소? 와, 와, 지 뭐고? 이? 아무튼 끝내줍니다.
갑시다, 갑시다.
예, 예.